나 이거 루트 기억 안 나는데 병원에서 가죽 먹어야 됐었지 아마?
과정률 육십 퍼센트 늘어남.
예!
만들긴 했는데. 물러서자. 어디
개사기.
무기 안 나와서?
아 뭐야 아이솔.
갔어. 쫓아냈어.
됐어.
어 넘어가죠. 씨, 뭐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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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잠깐만.
아이 꽃 못 먹어서 무기 못 만들었어.
어! 현우 올라온다, 현우! 너무 약해 저거.
어, 예. 마나 없었네.
이지. 아, 나 씨, 그게 레이저 포인트가 안 나왔어서 너무 약하네.
빠가 아이.
이건
<laughs> 개사기. 와, 저게 저게 되네. 코로만치 들고 더블유 쓰네.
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와.
중입니다.
나 무기 나왔어. 현우 위에 누구?
생존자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벌랑 꺼져라 이 녀석.
이거 범위 왜 이렇게 크냐?
정해진 결과였어.
예, 어시 못 먹음.
뭐 맞았어 내가?
어, 뭐 맞았는데?
아이씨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와, 존나 아파.
조금만 기다려봐. 나도 가는 중.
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어, 토끼 받아라.
받아라 받아라.
간다.
바뀌죠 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야 너는 또 다르네.
그럼 있는 사람?
어야 어, 맞아.
아니다.
얼음 있었어.
생각 쓸 데가 없네.
이거 각이냐? 어? 어?
어.
저기요?
실망이죠 나 자신에게.
음. 아이고, 내가 죽겠다.
<laughs> 와 이걸 못 박았네.
이걸 못 봐.
우리 팀 모함?
생존자가
그걸 못 박다니요.
와 이걸 못 박았네.
<laughs> 그걸 못 박다니요.
생존자
근데 시식이는 어디 갔죠?
나 토끼 넣었어. 토끼 두 마리 걸었어. <laughs>
왜?
아니, 난, 난 시식이 없음. 심지어 현우가 탱킹을 해줬냐 그것도 아님. <laughs> 엠마 그냥 사르르 녹아버리던데? 때문에.
이리 오세요.
잠깐 눈을 빌리겠어.
이리 오세요.
어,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
이리 오세요. 안녕.
이리 오세요. <laughs>
<laughs> 이리 오세요.
새 것을, 새 것을 줘.
어디서?
떼구슬, 떼구슬.
자, 됐다.
뭐가 들어있으려나?
개만 좋다.
어, 어딜 가? 어딜 가?
어딜 가?
어딜 가?
어딜 가?
어딜 가?
뭐야 너?
안녕?
죽었죠?
안녕?
뭐야 너? 친구니? 너도 죽어야겠네.
응, 다시 한번 박아. <laughs>
항공 보급이 도착.
아, 마음가짐을 해고.
공 챙김.
아, 풀파밍.
어, 마음대로 하세요.
나, 나 수영복
수정복 이미 지나가.
여기 샀나?
아하하하하. 너는 마총을 가지만 나는 이미 마총을 가고 있다고.
그럴듯한 모습이 도착합니다.
저기 있나?
위에 있는데?
올라갔다.
저기 보이는 저 사람들 나쁜 사람들 같은데요?
박아.
추적해야
오이. 다른 애를, 다른 애를.
야, 템 좋다, 야, 너.
그냥 카바나에.
아니, 지금, 지금 뭐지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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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, 위에.
아야니까.
야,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<laughs>
으로 먼저 달려오면 되겠어요.
아이.
웃으면서 가야지, 역시.
한 바퀴 삥 도는데?
한 파티, 아, 아니구나, 지금.
도망쳐 보시죠.
하하하하.
아유.
연상궁!
그렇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
일로 와서.
야, 쟤, 하, 리다도, 리다 제대로
스태프는 좀 아니다, 아니다. 됐어.
온다, 온다, 온다.
다른 사람들에게 멋대로 들어가는 게 곤란해요.
개사기 진짜 붙어있어.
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좀 아플 거예요.
죽었다.
어, 나, 이걸요?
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아, 아유, 씨, 안 박혔다. 나이스.
살린다, 뒤에 살린다.
생존자가
나갔네?
아니야, 안 살려, 이거.
사망했습니다. 이제
오.
뻥.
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야, 위로 왔어, 위로. 야, 만들고 있다, 만들고 있다. 뭐, 여기 있네? 만들지 마세요.
안녕?
자, 다음 선수. <laughs>
하나는 무조건 필요해. 아, 나이스.
켜져 있어요. 켜져 있어, 켜져 있어.
나 물로 하나만 먹으면 끝내.
오.
이거 들어가?
밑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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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으로.
그럼 각 좋은 곳에서 싸우자. 어, 각 너무 안 좋지 않아, 이거?
괜찮아. 야, 아야, 아야, 그거 해놨어.
잘랐어. 스위치 잘랐어.
어, 아야, 아야 못 때리게 해놨어, 내가.
천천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디서 되도 안 되는 짓을.
아.
야, 이 수박 가야지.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? 어, 위에 피오라.
뭐야, 피오라.
야.
야, 냉면 다섯 개 뭐냐, 이거. 감자튀김 두 개.
어떡하지?
그렇게 아프진 않아.
용병월이라서 괜찮다. 얘 여기 있거든.
어, 유키 큐 빠지면 들어갈 만하지 않나?
개사기야, 저거.
조심해라.
일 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.
빠지네 그냥. 들어와, 들어와야 돼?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어, 어.
오지 마세요, 그냥.
체력, 체력 관리하면서, 체력 관리하면서.
아니. 아.
한 번 더!
가자.
죽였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응, 박았어.
이제
야,
짜식 말이야.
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야, 자살해도 돼.
마지막 금지 구역.
난 못해.
몇 점일까요?
아, 휴식하면서 <laughs> 즐길라 그랬네. 응, 이제 같이 못해.
다이아.
와.